여기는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시는 한입 삼겹살집이 있는 석계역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밥대장입니다. 오늘은 웅이님, 나름님 등 수많은 유튜버들이 다녀간 한입 삼겹살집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삼겹살 일 인분 백 그램 기준 전국 최저가 이천칠백 원에 팔던 곳입니다. 심지어 이모님이 직접 삼겹살을 야무지게 구워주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현재 그때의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한입 삼겹살의 위치는 석계역 육 번 출구로 나와 이 계단을 오르신 후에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면 바로 나옵니다. 저는 오픈 시간 오후 두 시에 맞춰 무려 한 시 삼십 분부터 기다렸습니다. 자, 전국 최저가 삼겹살을 맛볼 수 있었던 한입 삼겹살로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한입 삼겹살은 포장마차 형태로 아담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메뉴판인데요. 삼겹살 이백 그램을 구천 원에 삼백 그램이 만 이천 원입니다. 백 그램은 사라졌네요. 그 이유는 영상을 계속 보시면 알게 됩니다. 저는 삼백 그램을 시켰고요. 그램수를 저울로 정확히 재십니다. 캬, 삼겹살이 불판에 올라갈 때 이 소리만큼은 어떤 음악보다도 좋습니다. 삼겹살이 굉장히 두툼하고요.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뒤집으셨습니다. 지대로 노릇노릇합니다. 이 스킬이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삼겹살의 얇은 위아랫면을 스테이크 굽듯이 구워줍니다. 시각적인 황홀함을 주시기까지 하는 사장님입니다. 그리고 삼겹살 줄 세우는 솜씨가 장난이 아니고요. 이미 저에겐 역대급 가성비입니다. 야채는 이제 삼겹살을 주문하면 자동으로 주문이 들어갑니다. 야채값은 천 원이고 콩나물과 버섯, 마늘이 들어갑니다. 삼겹살을 자른 후에 자른 면까지 구워주시는 섬세함까지. 어머님의 가위와 집게 놀림이 타짜 수준으로 눈에 안 보일 정도로 빠릅니다. 이제 완성입니다. 일본 전통 음식 타코야키 종이박스에 담겨지는 삼겹살인데요. 일본과 한국의 콜라보레이션 현장입니다. 저는 주먹밥도 시켰습니다. 볶음밥으로 만드는 주먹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볶아주시다가 김가루 한가득 너무 좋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이미 철사장 수련을 진작에 끝내신 것 같고요. 저글링도 잘하실 것 같습니다. 드디어 삼겹살 삼백 그램 플러스 야채 플러스 주먹밥 총 만 오천 원입니다.
삼겹살의 모든 면을 다 구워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식감이 바삭한 느낌이 있고 고기는 퀄리티도 중요하지만 누가 굽느냐가 중요하다는 걸 또 한 번 깨닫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야채들도 잘 어울리고요. 주먹밥에 김치가 들어가 있어 삼겹살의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맛있어요.
응, 맛있어?
어, 네. 아,
학생애들 서너 명씩 오면 막 미쳤다 그러고 소리 지르고 난리가 아니야.
그니까 너무 맛있는데요?
그래서 좀 조용히 해서 먹으면 안 되냐고 했더니 아이 고기가 미치지 않고 어떻게 이 맛이 나냐고 난리.
<laughs> 그런 것 같...
나도 맨 처음에 코팅판 했었거든요.
네?
코팅판.
음,
코팅판 했는데 한 보름에 한 번씩 계속 판을 바꿔야 돼. 막 고기가 계속 올려가니까 판이 막 타더라고 그게.
네. 음,
그래가지고 처음에 했을 적에는 판값으로 진짜 다 들어갔어. 그게.
음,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제 소문 듣고 이래가지고 인터넷 찾아보고 이래서 했더니 저기 충주 어딘가 거기서 한 군데 팔더라고.
네.
근데 대량으로 팔지 한 개씩은 안 팔어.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제작 주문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너무 하는 길에 하나만 비싸도 좋으니까 자기 해달라고 통 사정을 해가지고 해가지고 이제
아, 그럼 이게 무쇠판이에요?
이거 무쇠판이야.
아,
그러니까 뭐 닦을 적에 퐁퐁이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수세미를 벅벅 밀으면은 그러면 또 깨끗해.
아, 아,
그러면 노릿노릿하게 또 나와. 근데 여기다가 이제 다른 고기를 바로 올리면은 이 고기가 시커멓게 나와. 그 다음 사람.
아, 네네.
무조건 한 번씩 하고는 무조건 닦아야 돼, 깨끗하게.
음,
닦아가지고 또 새로 이제 구워주면 새 거 같이 또 그렇게 해서 나와.
음.
가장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삼겹살 백 그램을 팔았었는데 지금은 메뉴판에 없는 이유는 첫 번째, 삼겹살 판매 가격 대비 가스비가 많이 나오고 마진율도 안 나오신다고 합니다.
코팅판 일 년 하고 그리고 이제 무쇠판으로 바꿔서 지금 이제 이 년.
두 번째, 손님들이 대부분 백 그램을 먼저 주문하고 추가적으로 백 그램씩 시키는 경우가 많다 보니 고기 굽는 일이 힘드셨다고 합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이해가 가고요. 이런 이유들로 삼겹살 백 그램은 메뉴판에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삼겹살은 이백 그램부터 주문이 가능합니다.
아유, 먹방 사람들은 엄청 많이 먹더만.
그때 그 웅이님은 거의 막 엄청 먹, 그니까요.
걔는 그냥 쓰나미야 완전히. 막 세 개, 네 개씩 입에 너무 미쳤다고 그랬어 내가.
마지막 총평 들어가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전국 최저가 시절에 못 가본 게 아쉬웠고 이천이십삼 년 미친 물가 상승에 맞게 가격도 올랐지만 그마저도 가성비적으로 훌륭하다고 느껴졌습니다. 한입 삼겹살은 야외에서 먹는 삼겹살 느낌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야외에서 먹는 라면, 치킨의 맛은 상상 그 이상입니다. 그래서 포장마차 같은 한입 삼겹살에서 먹는 삼겹살의 맛은 앞으로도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국밥.